자, 이번에 알아볼 단어는 네트워크 차트입니다. 네. 네트워크 차트라고도 부르고요. 같은 말로 이제 뭐라고도 하냐면 PERT, PERT, per CPM 뭐 이런 용어로도 이렇게 쓰인다고 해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두 가지가 원래 분리되는 건데 이 분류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관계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PERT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PERT라는 것은 우리가 실제 그 미국에서 그 폴라리스 그러면 여러분들 천공카드 시스템 뭐 이런 거, 이런 단어가 막 전 자연스럽게 떠오르거든요. 예, 당시 공부했을 때 그런 단어를 제가 <laughs> 접했던 단어인데, 폴라리스의 그 미사일 개발 하는 그 작업이 있었습니다. 미사일 개발 연구에서 좀 도움이 되기 위해서, 도움이 되려고 만든 일종의 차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래프, 뭐 차트, 뭐 이렇게 보통 해석을 하죠. 네. 그래서 이게 그 앞전에 얘기했던, 네, 그 공식 있잖아요. 네, 우리가 앞전에 다뤘던 공식이 뭐가 있죠? 얘기했던 것 중에 그 원식 코드 라인수 기법 있죠. 예. 그 공식이 이제 여기서도 똑같이 쓰입니다. 예, 그런 공식이 쓰여요. 그래서 우리가 예측치수라고 하는 거를 구하거든요. 예측치. 예측치수. 그냥 예측치라고도 하는데, 이 예측치를 구하기 위한 공식이 다시 한번 언급하면 낙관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낙관치에다가 이제 4 곱하기 뭐 기대치, 예, 이렇게 곱한다 그랬죠. 그 다음에 플러스 비관치, 예, 그리고 나누기 6을 하는 거였죠. 그래서 낙사기비, <laughs> 예, 낙사기비, 뭐 <laughs> 나누기 6, 뭐 이런 식으로, 예, 공부를 <laughs> 하시면 되겠죠. 앞글자 따서라도 숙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이런 종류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 CPM이라고 하는 게 이제 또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CPM이라고 하는 것은 미국에 이제 여기 이것도 미국입니다. 듀폰 기업이 있는데, 듀폰 기업에서 같이 만들었어요. 그죠? 레밍톤이라는 기업이 있어요. 네. 두 기업이 그 이제 화학 공장을 원래 운영을 했었는데, 이제 이걸 유지보수를 해야 되잖아요. 유지보수 관리 차원에서 개발된 그런 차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비용은 최대한 적게, 최소한으로 투입해서 전체 그 프로젝트의 시간 단축을 이제 목표로 추구하는 그런 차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돼 있어요. 듀폰, 레밍턴 두 개 회사가 같이 화학 공장에서 유지보수 관리 차원에서 개발한 차트다. 이게 CPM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뭐 PERT하고 per CPM 이렇게 표시를 했잖아요. 두 개 같이 묶어서인데, 그러니까 두 개를 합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합친 거니까 뭔가 장점만 합쳤겠죠. 뭐 하이브리드형이 되겠죠, 이제. 일명 하이브리드형. 예. 원래 하이브리드라는 거는 장점 요소만 가져와서 서로 합치는 걸 하이브리드라 그래요. 아시겠죠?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작업에 이제 그 먼저 해야 될 것과 그 다음에 나중에 해야 될 것, 이게 나눠져 있거든요. 예. 먼저 해야 되는 것과 나중에 해야 되는 것을 이제 그 고민해서, 예, 전체 작업 그 시간, 전체 작업 시간을 결정합니다. 이게 바로 이제 PERT 부분이에요. 예, 이게 PERT 부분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비용이 만약에 추가될 경우에는, 예, 비용이 만약에 추가되는 경우에도 경우를 따져야 되죠. 예, 비용이 추가되는 경우를 또 이제 그 고려를 해가지고 그 작업 그 완료 시간을, 예, 완료 시간을 단축하는, 이게 바로 CPM이 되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두 가지를 서로 합친 거라고 <laughs> 보시면 됩니다. 예. 그래서 그 되게 복잡한 프로젝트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만약에 진행한다 그랬을 때, 좀 효율적으로 계획과 통제를 하기 위한 개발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이제 들어가는 게 크리티컬 패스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이것도 좀 알고 계세요. 크리티컬 그러면 여러분들 온라인 게임에서 그 되게 많이 하잖아요. RPG 게임 하면은 뭐 데미지가 최대 데미지로 뭐 크리티컬이 떴다 뭐 해가지고 막 그런 어떤 충격 데미지를 아주 세게 줬다 뭐 그런 뜻으로 <laughs> 많이 쓰이는데, 하여튼 critical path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임계 경로라는 말로 쓰거든요. 예. 임계 경로, 임계치라는 게 그러니까 한계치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. 최대치, 그런 약간 그런 뜻으로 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임계 경로라고도 쓰이는데 얘는 이제 뭐냐면요, 최소, 이 프로젝트를 마치기 위해서 최소한 필요한, 최소로 필요한 기간, 이거를 이제 크리티컬 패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. Critical path, 최소로 필요한 기간, 끝내기 위한, 이런 용어가 있다라는 거를 숙지를 해두시는 게 좋겠죠. 자, 일단은 용어적인 측면으로만 좀 정리를 해두시고, CPM은 원래 이제 또 그 차트 그림 문제가 뭐 실제로 나온다고는 하는데, 그건 나중에 살펴보고요. 다음 영상에서 뭐 살펴보던지 뭐 그럴게요. 자, 우리가 일단은 좀 시험에 나오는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근데 이제 좀 제가 잡다한 내용을 앞으로 좀 영상 제작하면서 좀 붙일까, 설명을 붙일까 막 이런 걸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이제까지는 영상을 지금 몇 편 올리긴 했는데, 그거는 진짜 딱 내용만, 시험 내용만 제가 언급을 했는데, 이거는 뭐 그냥 여담이니까 참고해서 들으세요. 아, 그렇구나 하고 그냥 한 개로 흘려듣고 넘기실 분들은 그냥 영상 넘기시고, 끝까지 다 들으실 분은 들으시면 됩니다. 이제 뭐냐면은, 차트라고 하는 거를 사실 우리가, 이거는 사실 엑셀에서 우리가 많이 접하죠. 이 차트라고 하는 것 자체는, 그래프나 차트는 뭔가 이게 그림 형태, 그래픽, 도형을 사용한 어떤 그림체 형태로 우리가 시각적으로 접하기 때문에 글자로 그냥 단순히 주저리주저리 적혀 있는 것보다 더 시각적으로 눈에 잘 들어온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체질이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아마 컴퓨터 활용 능력이나 뭐 ITQ 엑셀, 심지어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차트라는 걸 많이 이제 접하게 될 건데요. 그러니까 예, 중요한 요소인 게 맞습니다. 뭐 요즘에 워낙에 데이터 연구 분야에서 뭐 차트는 뭐 빠지지 않고 등장을 하니까, 예, 그만큼 그 분석 자료로, 참고 자료로 쓰이기 때문에 중요한 어떤 그 발표 자료 수단이라고 할 수가 있죠. 예, 그래서 차트에 대한 거를 좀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관심을 가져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, 제가 이거를 계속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그 특히나 그 단어 쪽에서 또, 예, 좀, 제가 방금도 여기 설명드리긴 했습니다만, 우리가 그 일상에서 사실 이 정보 처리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일상에서 자주 온라인 게임을 하면서 이 단어 들어봤던 단어 같은데 하는 것들이 익숙한 단어들이 좀 등장하는 경우도 자주 있어요. 이 정보 처리 공부하시다 보면 아마 그럴 건데, 전 개인적으로 그런 얘기 합니다. 게임 즐기시라고. 하고 싶은 만큼 PC방 가서 즐기던 평상시에 뭐 스마트폰으로 간단한 어플 게임을 즐기던 즐기라고 얘기합니다. 왜냐? 그 게임을 즐김으로 해서 내가 실질적으로 접하고 익히고 뭔가 익숙해지도록 이 머릿속에 기억에 남는 단어들이 자격증 시험에서 등장을 하는 경우가 상당수 존재하거든요. 저는 그런 케이스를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놀고 싶을 때 놀고 공부할 때 공부하고 뭐 그러다 보면 괜찮아져요. 여러분들 항상 그래서 이 자격증 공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많이 고려를 하셔서 좀 이게 자연스럽게 좀 단어를 내가 무조건 막 자격증 공부한다, 책상에 앉아서 공부한다는 그 타이밍에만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평상시에 그냥 뭐 이것저것 내가 뭐 알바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놀면서 접하는 그런 단어들 있잖아요. 일상에서 접하는 그런 단어들 학습도 자격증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걸 좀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. 뭐 주저주저 <laughs> 떠들었는데 아무튼 여기 지금 이번 영상에서 등장하는 이 단어 4개 있죠. 이거를 좀 반복해서 한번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설명드린 게 뭐 제가 설명을 잘하는 스타일도 아니고요. 솔직히 말해서 그냥 뭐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그냥 뭐 주저주저리 지금 떠드는 건데, 근데 어떤 영상을 한 번 시청을 하고 뭐 한 10번, 수십 번 이렇게 시청을 하잖아요. 반복 시청을 하면은 진짜 그게 나중에 머릿속에서 꺼내져 나와요. 어느샌가 내 머릿속에 세이브가 돼 있어요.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반복 재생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동영상은, 그러니까 그런 강점을 이용해서 좀 반복 학습을 해서 시간 투자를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참고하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내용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